아니 남의 폰 왜 걸로 찾아? 윤진서 선수 네. 이거 끝나고 할 거예요.
파이팅! 김민창 선수.
일 번 매트 백십 다시 이 번 경기입니다.
하프다! 하프 잡아! 하프, 하프 가두다. 승호야 하프.
레츠볼 주짓수 김민창 선수, 김민창 선수 이 번 매트 앞으로 와주세요.
다리 바꿔주면서 다리 들어가. 다리 바꿔주면서. 안 되면 다시 close로 가, close. Close 가도록 되고, close. 다리만 빠지고 다리만. 다리만 빼서 close. 어, 됐다.
라이프타임 주짓수 김한솔님, 얼라이언스 거제 이신호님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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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윤진서 선수.
엔알 주짓수 공간 심규정 선수, 심규정 선수, 그레이시바 창원 김대준 선수, 김대준 선수 지금 일 번 매트로 와주세요.
다시 둘이 잡고. 김민창. 그렇지. 자, 천천히, 천천히. 승호야, 천천히. 이 분 사이다, 이 분 삼십 초. 그렇지. 잘했다. 다리 넘어가는 거 조심. 우리 어제까지 했다, 승우야. 어제까지 했다.
중등부, 고등부.
고등부예요.
다리를 상대방 다리 사이로 집어넣어야 돼. 그렇지. 잡았다, 잡았다. 승우야, 잡았다. 잡았다. 자, 호흡하면서 천천히. 호흡하면서.
아니, 파란 부분에다가
그렇지. 다리 집어, 다리 집어요. 다리 집어넣어야 돼.
그렇지. 여기 소리 지르.
자, 다리 똑바로 집어넣어야 돼. 다리 세팅해. 다시 세팅해. 천천히.
너무 떠 있어.
일 분, 승우야, 일 분 이십 초.
또 상민아, 있어. 상민아, 다른 거 해보자. 그리고 다른 거 해도 돼.
그렇지. 다리 움직여. 그렇지. 다리 움직여.
김민서 화이팅!
오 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라이프타임 주짓수 김한솔님, 얼라이언스 거제 이신호님.
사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엉덩이 내려, 엉덩이 내려. 엉덩이 내려. 옆으로 치면서 사이드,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다시 close로 내고. 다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정말 다시 좀 sweep 하나만 하자.
블루팀 bjj 박정민님, 킹매드 박정민님 육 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정말야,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근육 아니고 평체.
상대 상태 너한테 있다. 승우야, 우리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간다. 그렇지. 다리만 올릴 수 있으면 상대 잡아. 상하자, 상대 잡아. 다시 잡아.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무릎 집어넣어, 무릎 집어넣어.
어, 이기신 분 성함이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이기신 분 성함이요? 이기신 분 성함이요? 성, 이기신 분 성함 어떻게 되세요? 변상민.
상민아, 네가 딱 증명.